제목 맛을 알고 나면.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입대하기 한 달 전쯤 지인으로부터 이어폰을 선물 받았습니다. 일부러 국방색을 골랐다며 이어폰 색깔이 초록색인 것을 보고 웃음이 나왔고 생각보다 비싼 가격에 놀랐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놀랐던 것은 그런 이어폰을 처음 쓴 순간부터 입대 직전까지 한 달이었습니다. 평소 귀에 항상 이어폰을 달고 다니며 음악을 듣던 편이었는데 그동안 듣던 음악들이 아예 새로운 음악 같았습니다. 지금까지 좋아했던 음악들이 너무나도 새롭고 아름답게 들렸습니다. 사실 그 전까지는 그 이어폰을 선물한 지인을 포함해 주위에 값비싼 이어폰을 쓰는 사람들을 이해하지 못했었습니다. 값싼 이어폰도 잘 들리기만 하는데 왜 그렇게 많은 돈을 들여 이어폰을 사는지 몰랐습니다. 아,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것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몰랐던 제가 바보였습니다. 입대 후 군 생활을 하면서도 귀중히도 다뤘던 이어폰이 망가졌을 때는 거의 절망 수준이었습니다. 이제는 예전 싸구려 음질의 싼 이어폰을 쓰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이어폰에는 처음 쓰는 큰 돈에 망설였지만 결국 음질, 디자인 등등 오랜 시간 후기를 읽고 찾고 찾아 제게 딱 맞을 것 같은 이어폰을 사게 됐습니다. 어쩔 수 없었습니다. 더 이상은 예전의 이어폰으로는 어떤 만족도 가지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어폰을 바꿀 때마다 제게 맞는 이어폰을 찾는 시간과 돈에 어려운 마음을 가지지 못합니다. 이제는 이게 아니면 안 됩니다. 더 좋은 것을 찾았다면 찾았습니다. 예전에 누군가 맥심커피만 마시다가 아메리카노 맛을 알고부터는 맥심커피가 싫어진 것이 아니라 그저 찾지 않게 됐다. 왜냐하면 이제 아메리카노가 좋으니까 라고 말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크리스천, 주님을 알아가고 살아가며 계속해서 말씀을 읽고 설교를 찾아 듣는 시간이 꽤 들기도 합니다. 처음에는 잘 몰랐던 것들에는 어려움이 느껴집니다. 처음 이어폰을 살 때나 처음 아메리카노를 마셨을 때처럼 첫 맛이 익숙하지 않은 것에 길들여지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나 한번 맛을 알고 나면 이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이제는 싸구려 이어폰이 주지 못했던 것처럼 어떤 것에도 만족을 받지 못합니다. 제 귀와 눈, 제 마음의 예수님의 말씀, 주님의 눈이 보는 것, 주님이 주시는 마음일 때만한 만족을 도대체 어디에서도 느끼지 못합니다. 맛을 알고 나면 다른 맛이 싫어지는 게 아니라 보이지도 찾게 되지도 않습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말했습니다. 한 번이라도 하나님을 갈망하며 눈뜨고 자극을 받고 고양되어 본 영혼이라면 그분을 잃는 두려움도 알게 된다네.